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끼리끼리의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오늘은 옵션 만기일이었습니다. 어떤 흐름이 나왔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매일매일 주를 위한 오 분 시황정리. 오늘은 이십이 년 일월 십삼 일 목요일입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자, 옵션 만기일이니까 아마도 기분들이 눈치 보기를 하셨으리라 생각됩니다. 오늘 영상은 빠르게 보고 끝내보도록 할게요. 오늘 코스피는 영 점 삼 퍼센트 하락, 그 다음에 코스닥은 영 점 팔 퍼센트 하락으로 조금 나쁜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그리고 등락 종목도 상승보다는 하락이 당연히 많았기 때문에 오늘 장은 그냥 살짝 흐렸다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네요. 다음으로 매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 구백억 매도, 외국인 삼천육백억 매수, 기관 삼천억 매도, 그리고 금융투자 연기금 둘 다 천칠백억 매도로 나쁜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다음으로 연기금 백억 이상 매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엘지이노텍, 엘지전자, 삼성 에스디아이, 그리고 환율은 슬금슬금 내려옵니다. 천백팔십팔 원. 다음으로 더블유티아이는 그 반대로 쭉쭉 올라가네요. 팔십이 점 육사까지 올라갔습니다. 아시아 증시는 오늘 전체적으로 나빴습니다. 니케이 일 퍼센트 하락, 상해 일 퍼센트 하락, 항생 영 점 이 퍼센트 하락. 어제 소폭 상승한 미국은 오늘 살짝 빠지고 있습니다. 영 점 이 퍼센트 하락 중. 다음으로 오늘의 개인 외국인 기관의 쇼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 삼성전자, 알테오젠, 카카오, 크래프톤, 카카오뱅크, 동진쎄미켐, 에스케이바사, 만도, 기아, 엘엔에프, 카카오게임즈를 매수합니다. 그 반면 외국인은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전자 우, 엘지전자, 케이비금융, 엘지화학, 고버스, 엔씨소프트, 하나금융지주, 엘지생활건강, 씨아이에스, 우리금융지주를 매수합니다. 마지막으로 기관은 엘지전자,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엘지이노텍, 한국항공우주, 삼성에스디아이, 에스엠, 엔캠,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호텔신라, 엘지디스플레이, 한화솔루션을 매수하네요. 자, 오늘의 특이점은 외국인이 지속적으로 은행을 사고 있다는 것, 그리고 플러스 기관이 우주에 관련된 기업들을 많이 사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주요 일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금융통화위원회가 열립니다. 그리고 거리두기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 발표를 한다고 하고요. 마지막으로 엘지엔솔 공모가액이 확정 예정이라고 합니다. 다음으로 일월 십칠일 다음 주 월요일에는 미국 증시가 휴장된다는 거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키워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차전지, 우주항공, 여행. 첫 번째 이차전지 나인테크 상한가에 도착합니다. 이렇게 올라간 이유가 뭔가 봤더니 엘지엔솔이 엄청난 흥행을 한다는 소식이 나왔는데요. 무려 일경이란 돈이 몰렸다고 하죠. 그러다 보니 엘지엔솔에 장비를 공급하는 나인테크 관련주라고 볼 수 있겠죠. 상한가에 도착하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알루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십육 점 구 퍼센트 상승, 엘지엔솔과 이천삼십일 년까지 협력을 한다고 하네요. 이러한 부분이 오늘 주가를 끌어올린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 그리고 엔캠 팔 점 사 퍼센트 상승, 씨아이에스 십 퍼센트 상승으로 둘 다 비슷한 흐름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다음으로 우주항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에서 우주 관련주가 상승을 했다고 하는데요. 모건스탠리, 그 다음에 골드만삭스 등 우주시장의 높은 성장을 예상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기분들 전부 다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로봇 그리고 우주항공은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다고 볼 수 있겠죠. 아직까지 여기 대해서 공부가 부족하다면 오늘 저녁에 꼭 한번 공부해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엘아이지 넥스원 오 점 팔 퍼센트 상승, 최고가를 달성하네요. 그리고 퍼스텍 상한가에 도착합니다. 참고로 퍼스텍은 삼성전자 엠 앤 에이 기대감 때문에 급등을 했다고 합니다. 다음입니다. 코로나 삼월이면 끝이 보인다. 희망 전망 내놓은 전문가들, 이러한 소식이 나왔습니다. 이러한 뉴스 때문일까요? 여행 관련주가 좋았습니다. 모두투어 삼 점 오 퍼센트 상승, 하나투어 사 점 육 퍼센트 상승, 카지노도 마찬가지로 좋았습니다. 강원랜드 삼 점 이 퍼센트 상승, 롯데관광개발 이 점 오 퍼센트 상승. 자, 차트를 보니까 최근 들어 바닥을 다지고 재차 올라가려는 그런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상외로 오미크론이 터져서 조금 더 시간이 걸리긴 했지만 어쨌든 코로나는 가면 갈수록 완화가 된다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그러한 기대감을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부터 개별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애플카 관련주죠. 어제 올랐던 엘지전자 오늘 또 올랐습니다. 육 점 이 퍼센트 상승. 참고로 엘지전자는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벤츠 전기차에 부품 공급하는 그러한 영향도 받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백신 관련주죠. 에스케이바사 오늘 오 퍼센트나 하락합니다. 아마도 차익 실현 매물 영향이라고 하는데, 그런데 지금 차트를 보니까 야, 이걸 어떻게 차익 실현이라고 할 수 있나 그러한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그렇다면 저렇게 하락한 이유가 뭔가 봤더니 아마도 이 뉴스도 조금 영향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메드팩토라는 기업이 오늘 하한가에 갔다가 오늘 완전 난리를 쳤죠. 그래서 뭐 때문에 이러한 차트를 만들었나 그걸 봤더니 메드팩토에서 만드는 백토서팁이라는 항암 혁신신약 후보물질이 임상시험 중 부작용이 나왔다, 이러한 소식이 나왔습니다. 그러한 뉴스 때문에 오늘 주가가 매우 좋지 않았고, 그리고 플러스 바이오 전체의 분위기도 살짝은 바꿔놨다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다음으로 에프엔에프 최근 들어 다시 올라갑니다. 에프엔에프 실적 호조 전망이 강세를 나타내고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게임 관련주인 크래프톤 매우 흐름이 좋지 않습니다. 오늘 또 오 점 칠 퍼센트나 하락해서 어느덧 삼십사만 오천 원까지 내려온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제철 관련주인 현대제철 백이십일 선 보라색선에 도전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최근 들어 지속적으로 슬금슬금 올라가는 철강 관련주 충분히 공부해볼 필요가 있겠죠. 과연 앞으로 어떤 식의 흐름이 나타날지 생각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탈모 관련주죠. 티에스트릴리온 오늘 갑자기 상한가에 도착했는데, 그런데 차트를 보니까 많이 어지럽습니다. 참고로 티에스트릴리온은 대주주가 벌써 팔았다는 소식에 주가가 쭉 하락했었는데요. 그런데 오늘 갑자기 쭉 올라가는 그런 롤러코스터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 주식에 투자하면 없던 탈모도 생길 것 같은 그러한 차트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이번 주에 진행했던 오토엔 청약 배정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 기릿은 당연히 두 개겠지 하고 봤는데 <laughs> 저 기릿은 미래에셋에서 진행했는데 한 주를 받았고요. 그 반면 히릿은 두 개를 받았다는 정말 안타까운 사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K옥션은 아마도 일 점 일에서 일 점 이 개가 나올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열 명 중에 한 명 정도만 두 개를 받을 수 있다는 소리겠죠. 자, 청약하신 분들 모두 다 두 개 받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시황정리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옵션 만기일 진짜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부터는 장이 좋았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